석재나 타일, 그리고 인조대리석을 가공하게 되면 잔여물과 물기가 제품에 묻게 됩니다. 이것을 일일이 세척하고 건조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소비자에게 납품하게 되죠. 그리고 타일 같은 경우는 가공 후에 박스 포장이나 비닐 포장을 해야 되는데 물기를 에어건으로 불어낸다고 해도 잘 마르지도 않을 뿐더러 시간도 아주 오래 걸리죠. 저희 고객들이 이런 문제들을 겪고 계셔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기계를 제작해보고 경험을 해봤더니 이번에 가장 좋은 방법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건조도 되고 깨끗하게 세척도 할 수 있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응용 가능한 분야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가공 후에 남은 석재와 세라믹 타일 슬러지를 타일에 묻혀볼게요. 타일 뒷면은 본드밥이 더 잘 들어가고 접착이 잘 되라고 보통 홈이 파져 있어요. 이 부분에도 잔뜩 묻혀볼게요. 자, 그리고 기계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롤러가 물로 세척을 한번 해주고요. 사 차, 오 차 롤러가 물을 흡수를 해주죠. 여기까지만 해도 깨끗하죠? 그런데 물기가 있으니 뜨거운 바람으로 다시 한번 더 말려줍니다. 이렇게 나온 자재를 포장해주면 그냥 끝나겠죠? 아주 쉽죠? 항상 이렇게 별것 아닌 것처럼 보여도 몇 번의 시행착오 끝에 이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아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전에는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고가의 에어나이프에다가 바람만 불어서 건조를 했었는데요. 비용도 비용이지만 이 모터, 이 링 blower와 고압 모터의 소음과 전기 소모량, 그리고 세척도 깨끗하게 안 됐었고요. 석재나 세라믹 타일 등을 절단이나 연마 등을 할 때는 물을 뿌려가면서 가공해야 됩니다. 엄밀히 말씀드리면 이건 자르는 게 아닌 갈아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갈아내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목재나 아크릴 등을 가공할 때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많은 분진이 발생하고, 특히나 세라믹 같은 경우는 경도가 매우 단단하기 때문에 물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날물의 수명도 단축되고 절단면도 매우 거칠고 chipping 등이 발생하기 매우 쉽습니다. 그래서 공장에서는 물을 주며 절단하게 되는데, 이때 가공 후에 잔여물과 물기 때문에 후 공정에서 다양한 문제점이 생깁니다. 만약 주방 상판을 예로 들면 주방 상판의 전면 에이프런 부분이 접착이 있을 경우에는 이 부분을 세척하고 건조를 해야 본드를 바르고 접착이 가능한데, 건조 및 세척기가 없는 공장에서는 작업자가 천으로 일일이 닦고 접착을 합니다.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그리고 요즘 세라믹 타일을 가공하거나 졸리컷 가공을 해서 자재 판매를 하시는 공장이 몇몇 생겨나고 있는데요. 그 업체들은 대부분 가공 후에 박스로 재포장을 해야 합니다. 그런 경우에도 이 설비가 꼭 필요하겠죠. 이러한 현상에 저도 큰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다가 이 업체 사장님께서 꼭 필요하다고 하시고 요구 조건이 명확하셔서 기존 방법에서 업그레이드 된 방식을 찾게 되었습니다. 역시 아이디어는 현장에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사장님들이 알려주셔서 나오는 것이지 저는 밥상 다 차려놓은 것만 떠먹고 있네요. 아무튼 제가 여지껏 해본 방법 중에는 이 세척과 건조를 같이 하는 이 설비가 제일 가성비도 좋고 공간 차지도 안 하고 이동도 가능하고 전기 사용량도 적고 소음도 좋고 관리하기도 편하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다 보니까 이 세척 건조기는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세라믹이나 인조대리석 그리고 엔지니어드 스톤 샘플 가공하는 공장들이 있어요. 샘플 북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데 뒷면에 스티커를 붙여야 합니다. 수십, 수천 개씩 모두 세척하고 건조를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고급 자재의 샘플 북인데 지저분한 상태로 고객에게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샘플 북을 만드는 공장에도 이런 건조랑 세척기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되고요. 다음으로는 주방 상판 업체들도 세라믹이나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 가공 후에 이 세척 건조기를 통과하고 표면에 랩 포장까지 해서 고객에게 전달된다면 어떨까요? 주방 상판 시공 후에 주방 후드나 쿡탑 등 다른 액세서리들을 설치할 때 발생하는 잔기스들을 예방할 수도 있고 업체 이미지도 올라갈 것 같고 제품 품질의 신뢰도와 고객 만족도가 높아지고 타 업체 대비 경쟁력도 갖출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설비가 비싸지도 않으니 한번 고민해 볼 만한 기계 설비가 아닐까 합니다. 혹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아주 작은 영감, 아이디어라도 얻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세척기와 건조기는 고객이 원하는 기능과 크기로 주문 제작이 가능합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시고 도입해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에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참, 이 설비도 모두 내년 이천이십오 년 지원 사업에 지원 가능한 설비입니다. 최대 일억까지 무상으로 설비 지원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고 정보를 남겨주시거나 회사 이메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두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컨텐츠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